조금만 더 버티고 견디십시오. 여러분 바로 앞에 승리라는 문이 활짝 열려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끝까지 그 길 갈 수 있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십리길은요, 감사하며 가는 길이에요. 따라합시다. 감사하며 가는 길이다.
감사하며 가는 길이다.
감사는 우리를 미래로 이끌어가는 에너지와 같아요.
아멘.
감사는 낙심과 좌절의 안개를 걷어내는 아침 햇살과 같아요.
아멘.
여러분 주위의 성공자들 보십시오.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지금까지 이루어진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그리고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는 작은 일을 보면서 감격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아멘.
그리고 장차 이루실 것을 믿고 미리 감사하는 사람들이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요. 가지 않아도 되는 길, 많은 사람들이 찡그리며 가는 길인데요, 그 사람은 찬송하며 가는 거예요.
아멘.
십리길은 인상 쓰고 가는 길 아닙니다, 여러분. 감사하며 가는 거예요.
아멘.
콧노래 부르며 가는 거예요. 기뻐하며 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 주변 사람들이 변화와 감동을 받는 거예요. 억지로 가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은 다 억지로 가요. 그렇게 바보처럼 살아가는데 우리 주님 뭐 한다고요? 너는 참 똑똑한 바보다. 너는 참 복된 존재다. 그렇게 칭찬하는 거예요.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세상은 그런 똑똑한 바보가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좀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를 바보처럼 살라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온갖 손해를 입고 최소한의 자존심마저 지킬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바보처럼 산다는 것 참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 수 있으면 우리 주님께서 너는 복된 바보다, 너는 똑똑한 바보야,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가진 것도 없는데 마지막 남은 권리마저 다 무너져 내릴 때 그것을 흔쾌히 포기한다는 것 불가능한 일이죠. 바보라는 짓이죠. 그러나 그때 예수님, 너는 똑똑한 바보야, 너는 할 수 있어, 그렇게 말하는 거죠. 내가 지금 힘이 하나도 없고 끌려가는 노예처럼 살아갈 때 기쁨으로 그 길 가라고요? 속이 뒤집어지는데, 깨끗하게 인생을 그만두고 싶은데, 그렇게 포기하고 싶을 때 주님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옆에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내 안에 능력 주시기 때문에 그 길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너는 혼자가 아니지 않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안 믿는 남편 때문에 힘드십니까? 가족 구원을 위해서 참아야 될 일이 한두 번이었겠습니까? 주님 다 보고 계십니다. 직장에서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자존심 상한 일이 한두 번이었습니까? 주님 다 보고 계십니다. 바른다고 다 밝힙니까? 박해한다고 박해나 당하고 있습니까? 욕한다고 욕이나 듣고 있습니까? 비난한다고 다 감당하고 있습니까? 바보지요. 그러나 그분은 복된 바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똑똑한 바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다 보고 계세요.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 보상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그 바보 같은 짓 때문에 세상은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이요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짓밟히면서도 나를 짓밟는 사람에게 우리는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니까요. 박해를 당하면서도 나를 박해하는 사람을 바꿀 수 있어요. 욕을 얻어먹으면서도 욕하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어요. 배운 것이 없어도 많이 배운 사람들을 뒤집어 놓을 수 있어요. 가진 것이 없지만 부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꿔줄 수 있는 것입니다. 왜요? 똑똑한 바보기 때문에. 여러분, 바보처럼 삽시다. 바보처럼 살아도 바보가 아니면 되잖아요. 이제 곧 주님 오신 성탄입니다. 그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왔다. 그건 바보 같은 짓이에요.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바보 같은 짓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위한 삶은 한순간도 사신 적이 없어요. 그의 모든 삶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사셨어요. 심지어 그의 마지막 십자가에 죽으심도 보십시오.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신 거예요. 아무 죄가 없으신 그분이 바보처럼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니까요. 그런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 바보가. 그런데 그 바보 같은 삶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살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제 이렇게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어떻게 사시렵니까? 주님 오신 성탄을 어떻게 맞이하시렵니까? 주님 말씀합니다. 바보처럼 살아라. 바보처럼 보여도 바보가 아니면 되지 않니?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너는 똑똑한 바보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 오신 성탄을 주님 닮은 모습으로 바보처럼 살아서 이 시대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영상을 하나 보시고 기도하겠습니다.